안녕하세요. NARA TV의 나라입니다. 여러분, 단지 환자 하나를 살렸다는 이유로 직장을 잃고 목숨까지 위협받게 된 간호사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오늘의 주인공은 북한에서 간호사로 일하다 결국 탈북을 결심하게 된 김승아 씨의 이야기입니다. 그녀가 직접 겪은 북한 병원의 열약한 현실, 그리고 세상에는 밝혀지지 않은 비리들. 승아 씨가 탈북을 결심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데요. 한국에 와서는 더욱 당혹감을 감출 수 없었다고 합니다. 승아 씨가 한국 병원에서 본 이것 때문에 그녀는 눈물을 흘렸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그 고백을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이 글을 읽고 계신 분, 혹시 북에서 내려온 제 목소리를 낯설게 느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지금 대한민국 어딘가에서 조용히 살아가는 평범한 탈북 여성입니다. 지금은 요양병원에서 일하고 있어요. 정식 간호사는 아니고요. 간호조무사로 어르신들을 돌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에게 제 과거를 이야기할 때마다 꼭 듣는 말이 있어요. 진짜 북한에서도 간호사로 일했는지, 약은 있었는지, 무엇보다 제대로 치료는 되는지. 저는 씁쓸하게 웃습니다. 간호사라 불렸지만 그건 이름뿐이었거든요. 진짜 생명을 살리는 간호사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매일같이 죽음을 곁에서 지켜봐야 했던 무기력한 존재였죠. 그래서 오늘 제가 왜 간호사가 되기로 했고 어떻게 탈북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남한에 와서 겪은 그 놀라움들까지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먼저 제 어린 시절 이야기부터 빼놓을 수가 없네요. 제가 살던 곳은 함경북도 무산이란 작은 탄광 마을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매일 탄광에 들어가셨고 어머니는 새벽마다 두부를 만들어 장마당에 나가셨죠. 평범했어요. 물론 북한식의 평범이란 말이지요. 전기는 하루에 두세 시간 들어올까 말까 하고 밥은 늘 풀 한 가마 반이었지만 다섯 식구가 함께 밥상에 둘러앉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어요. 저희 가족은 부유하거나 여유로운 가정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매일 저녁 다 같이 둘러앉아 이야기도 오순도순 나누며 하루를 마무리했던 가정적인 집안이었어요. 근데 제 인생에서 가장 잊을 수 없는 겨울이 왔습니다. 제가 12살 되던 해였어요. 어머니가 갑자기 설사와 구토로 쓰러져. 북에서는 워낙 식사 환경이 열약해서 동네 인민들도 그렇고 너도나도 배앓이를 하는 게 허다했어요. 배가 아프다고 하면 동네 인민들은 쌀을 담근 물을 한 사발 들이키고 나흘 정도 앓아 누우면 나을 거라고 하셨죠.
북에서는 어찌 보면 너무나도 흔한 병이었지만 이렇게 흔한 병조차도 이겨내지 못하고 하늘나라로 가는 동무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인지 저도 엄마가 배앓이를 한다고 하니 어린 나이에 너무 무서웠던 거예요. 다들 장염이라고 했지만 병원에선 아무것도 해줄 수 없었어요. 링거가 없다고 했고 지사제도 다 떨어졌대요. 의사는 그냥 조용히 말했죠. 집으로 데려가세요. 더 이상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어서 마지막 희망이라는 마음을 품고 동네 병원에 어머니를 모시고 갔지만 결국 병원에서도 저희 어머니를 도울 방법이 없다 하니 세상이 무너지는 기분이었어요. 어디 아파도 기댈 곳 없이 그저 견뎌내야만 한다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일인지 그때 처음 느낀 거죠. 그날 이후 저희 어머니는 나아지기는커녕 하루가 다르게 말라갔어요. 동네에 장수하신 할멍을 찾아가 도움을 받아 간신히 풀떼기라도 먹으며 버티던 어머니였지만 매일 저녁을 곡소리를 내시며 아파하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어머니가 장염이 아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의 저로서는 당시의 어머니의 증상만 가지고는 무슨 병이었는지 알 수 없지만 며칠 누워 계시던 어머니가 갑자기 저를 부르더니 꼭 껴안아 주셨죠. 당시 어린 저조차도 그 포옹의 의미가 작별 인사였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인지 그날만큼은 어머니 옆을 지켜줬죠. 저는 그때 어머니 손을 꼭 잡고 있었어요. 그 손이 점점 차가워지던 그 순간 속에서 뭐가 부서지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결심했어요. 내가 간호사가 돼서 엄마 같은 사람이 또 생기지 않게 하자. 꼭. 그렇게 저는 어머니를 잃었고 무력하게 지켜보기만 했던 제 자신을 너무나도 원망했습니다. 아버지는 어머니를 잃은 슬픔을 안고 살아가기 위해 묵묵히 탄광으로 나가야 했죠. 그런 아버지를 보고 있으니 제가 이렇게 울기만 하는 것이 얼마나 비참하겠어요. 그래서 저도 뭐라도 하기 위해 어쩌면 살기 위해 결심을 한 거죠. 북한에서 간호사가 되려면 그냥 공부만 잘해서는 안 돼요. 집안 성분이 중요합니다. 저희 집은 중간 성분이었어요. 아버지 쪽 먼 친척이 6.25 때 남쪽으로 넘어간 이력이 있어서 늘 감시 대상이었죠. 학교에서는 늘 뒷줄에 앉았고 체육대회나 연극 같은 행사엔 절대 뽑히지 않았어요. 그래도 포기할 순 없었어요. 기를 쓰고 공부했어요. 무산 제2고급중학교를 졸업한 뒤 가까스로 청진의학전문학교 간호과에 입학했어요. 아버지는 그때 울면서 말하셨어요. 내가 해냈구나. 진짜 내 엄마가 봤으면 얼마나 기뻐했겠냐. 저도 그 말의 의미를 너무나도 알았던지라.
그날만큼은 몸이 하늘로 날아갈 만큼 기뻤어요. 그리고 속으로는 하늘에서 보고 계실 어머니에게 제가 드디어 해냈다고 울며불며 달려가 껴안았어요. 그리고 청진의학전문학교 학생으로서 꼭 수석학생으로 인정받아 큰 병원에서 아픈 사람들에게 도움을 줘야지 하고 다짐했어요. 하지만 저의 이런 기대도 얼마 못 갔습니다. 학교라지만 시설은 형편없었어요. 해부학 시간엔 플라스틱 모형으로 공부했는데 반이 하나뿐이라 줄 서서 봐야 했고, 실습 나가면 수액은 고사하고 붕대조차 제대로 없었어요. 주사기는 무조건 재사용. 닦아서 쓰고 또 쓰고. 뿔나게 찔려서 염증 생긴 환자도 많았어요. 북에서는 정말이지 명문 학교임에도 한국이랑 비교하면 열약하기 그지없었죠. 하지만 저는 그런 환경에서도 늘 진심이었어요. 사람을 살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배운 거, 경험한 거 전부 노트에 따로 정리했어요. 전기 없을 땐 촛불 켜고 외우고 겨울엔 손이 얼어붙을 만큼 추웠지만 포기 안 했어요. 졸업 후 배치받은 곳은 함경북도 회령에 있는 시립병원이었어요. 말이 병원이었지 그냥 벽돌로 된 허름한 건물 한 채였습니다. 간판도 종이에 쓰다 붙인 거였고 창문은 겨울이면 얼음이 안에서 얼 정도로 방풍이 안 됐어요. 의료 장비요? 그런 건 거의 없었어요. 멸균 장갑은 귀에서 수술할 때도 맨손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았고 수술 중 정전되면 촛불 켜고 수술했어요. 진짜예요. 의사가 수술하고 간호사는 촛불 들고 옆에 서 있는 거. 한 번은 촛농이 환자 배에 떨어졌는데 의사가 그냥 웃으며 닦아냈어요. 그때 저는 이게 정말 의료행위인가 싶었어요. 그래도 사람을 살릴 수만 있다면 뭐든 하자 싶었어요. 하루에 14시간, 16시간씩 일했어요. 쉬는 날이랄 것도 없었죠. 피 뚝뚝 떨어지는 손으로 밥 먹고 자다가도 응급환자 들어오면 튀어나갔어요. 그렇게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니 어느 날은 리철이라는 아이가 찾아왔어요. 제가 가장 기억하는 환자죠. 리철이는 6살 아이였어요. 폐렴이 심해서 야밤에 아이를 들쳐업고 숨을 헐떡이며 찾아왔어요. 입술은 퍼렇게 질려 있었고 엄마는 눈이 퀭하게 꺼져선 울지도 못하고 서 있었어요. 간절해 보이는 리철이의 어머니를 보고 있자니 예전에 저의 모습이 떠오르기도 했어요. 누구보다 사랑하는 사람을 살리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잘 아니까요. 리철이도 아픈 와중에 살고 싶었던 건지 무거운 눈을 부릅뜨고 저를 마주봤어요. 그 눈 안에는 너무나도 따뜻한 열망이 보였어요.
다만 불행히도 저희 병원에는 항생제가 없었습니다. 단 한 알도요. 하지만 저는 알고 있었어요. 간부 전용 창고에 크로람페니콜이 있다는 걸. 그 약이면 살릴 수 있었어요. 며칠만 맞추면 회복할 수 있었죠. 밤에 몰래 들어가서 꺼냈어요. 겁이 났지만 애가 눈을 깜빡깜빡하면서 저를 바라보는데 그 눈을 외면할 수 없었어요. 그리고 아무도 모르는 시간에 리철이를 찾아가 조용히 약을 맞췄어요. 기적처럼 아이는 좋아졌어요. 열도 내리고 숨도 편안해졌어요. 저는 정말 울었어요. 살렸구나, 내가 진짜 사람을 살렸구나. 어린 시절 저의 어머니를 살리지 못했던 죄책감은 리철이를 통해 물로 씻어내듯 치유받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때도 병원에 저 같은 누군가가 있었다면 우리 어머니를 살릴 수 있지 않았을까 싶어서 속상하기도 했지만 이미 지난 일을 후회하기엔 이곳에 아픈 환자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리철이를 살린 기쁨도 잠시 앞으로 수많은 환자들을 살리고자 했던 저의 다짐도 오래가지 않았어요. 약 사용 기록에서 들통이 났고 저는 병원에서 잘렸어요. 보위부에서도 조사받으라는 통보가 왔죠. 내깎게 간부 약을 썼다고? 사람 하나 살리자고 체제 질서를 어긴 거야. 그때 깨달았어요. 이 나라는 사람 생명보다 체제 유지가 먼저인 곳이라는 걸. 그날 이후로 저는 살기 위해 도망쳤습니다. 저의 죄명은 분명 중대했고 이대로 잡혔다가는 꼼짝없이 수용소로 끌려갈 것이 뻔했어요. 저는 급하게 아버지의 도움을 받아 국경 쪽으로 향했습니다. 탈북 루트 보호를 위해 자세한 이야기는 못해드리지만 그날 밤 산을 넘고 또 넘었습니다. 눈은 무릎까지 차올랐고 발끝은 감각이 없었어요. 압록강을 건널 때는 얼음이 깨질까봐 발을 사뿐히 디뎠고 옷 속에 어머니의 유품인 작은 성경책 하나를 품었습니다. 그게 제 마지막 희망이었어요. 중국에 들어와선 인신매매 조직에게 잡힐 뻔했고 조선족 할머니 한 분이 저를 몰래 숨겨주셨어요. 그분 아니었으면 지금 저는 없었을 거예요. 그렇게 몇 달을 숨어 지낸 끝에 태국, 그리고 드디어 대한민국 땅에 도착했습니다. 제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 느낀 생각은 여기선 진짜 사람이 살고 있었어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제가 가장 먼저 갔던 곳이 남한의 병원이었거든요. 가장 먼저 놀란 건 병원 냄새였어요. 소독약 냄새, 약품 냄새, 그리고 기계 돌아가는 소리, 그 모든 게 저에겐 너무 눈부시고 새로웠어요. 아, 여긴 진짜 사람을 살리는 곳이구나. 이곳에 오는 아픈 환자들은 병원에 오면 전부 치료받을 수 있다는 믿음을 품고 있더라고요. 그것이 저에게는 큰 충격이었어요. 또 청결함은 말도 못할 정도였어요. 바닥은 하얗고 환자들은 모두가 링거를 꽂고 있었죠. 침대도 간부들이나 사용할 수 있는 침대를 아무나 다 누워 있더군요. 그날 후로 저는 다시 한번 한국에서 간호사의 꿈을 품게 됐어요. 긴 시간 탈북 이후 적응하느라 오래 걸렸지만 그래도 저는 다른 사람들에게 뒤처지지 않을 만큼이나 노력을 했습니다. 그렇게 첫 병원 실습 갔을 때 간호사 선생님이 환자 한 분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은 어땠어요? 불편한 데 있으셨어요? 그 말에 저는 울컥했어요. 북한에서는 절대 듣지 못했던 말이었거든요. 거긴 왜 또 아파요? 라는 질문이 먼저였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건 이곳에선 약이 공공의 것이라는 사실이었어요. 누구든 병원에 가면 처방받고 필요하면 약을 받는 것. 병원비도 건강보험으로 어느 정도 다 커버가 되고요. 제가 그걸 처음 알았을 때 정말 눈물 났어요. 이게 진짜 사람 사는 세상이구나. 지금 저는 작은 요양병원에서 어르신들을 돌보고 있어요. 손이 떨리는 할머니 손을 잡고 밥을 떠먹여드리고 휠체어를 밀면서 생각해요. 내가 지금 진짜 간호사구나. 생명을 지키는 사람이구나. 아직은 간호조무사지만 제 꿈은 정식 간호사가 되는 거예요. 대학에 가서 간호학을 다시 배우고 면허증 따고 언젠가는 응급실에서 생명을 다루는 그런 진짜 간호사가 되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이 목소리가 제 사연이 북녘 어딘가에서 고개 숙이고 있는 누군가에게 닿는다면 간절히 말하고 싶어요. 당신은 잘못한 게 아니에요. 이 체제가 당신을 억누르고 있을 뿐이에요. 당신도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존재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승아 씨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듣는데 저도 가슴이 아프더군요. 북한에서 치료받지 못한다는 현실이 너무나도 암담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승아 씨 이야기 어떠셨나요? 승아 씨에게 따뜻한 위로 한마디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의 사연 마치겠습니다.